We parked your parents' Cayman in the cul-de-sac. Leaned back in the leather-clad seat. Pack of spirits in your Prada bag. Suburban summer serve.
이양, 이쁘다. 밥 아주 든든히 먹고 씻고 나와서 행복합니다. 저는 안 씻었고요. 지금 머라이언상 보러 나왔어요. 좀 습하지만 행복합니다. 두바이랑 되게 비슷하. 저기서 아이스크림 먹었었대 내가. 너무 예쁘지? 예쁘지? 아니 맛있겠지? 어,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. 너무 예뻐.
저쪽에서 해, 해가 올라오는 게 보이는 거야.
그래?
반짝반짝한 것만 보이잖아. 빛 때문에 이쁘더라고.
유리해서.
유리라서. 아, 벌써 수영, 아침 수영한다.
추워. 아침에 추워.
밖에는 더워.
안 돼. 시다야 구름 봐.
좋다. 꽝. 또 다른 아침에 싱가포르. 호텔 앞에서 cab을 잡으면 되는데 예약, 아 예약이 아니고 콜이 붙으면 돈이 더 나가서 그냥 조금 걸어서 나와서 택시를 잡으려고 합니다. 오늘의 오오티디를 여기 이쁘다. 네, 엔다운 얘기를 하고 있네요. 확실히 외국에 좀 익숙해진 것 같은 느낌. 오늘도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. 내일은 꼭 선크림 바르고 나오기. 파래 안녕. 자, 사진도 찍어. 안녕. 또 올게. 너무 예쁘다. 진짜. 약간 호주 같아. 와, 여기도 예쁜 데가 참 많네. 오늘 날씨 진짜 좋다.
어, 해를 가리니까 더 좋은 것 같아.
어. Harding Road래. 귀엽네.
천구백삼십칠 년 November 오월 오일에. 너 엄청 나이가 많구나. 이렇게 중간중간 설명이 있어서 좀 보기가 좋은 것 같고요. 어, 팁을 드리자면 얼음물을 꼭 갖고 와셔, 갖고 오셔야 할 것 같아요. 예쁘다. 저건 무슨, 어, 아메리카노. 오, 뭐지? 지어졌대. 심어졌다고 하네요. 저기 좀 앉아있어야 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죽어버릴지도 몰라요. 막 감성 있잖아. 영화 같아. 너무 예쁘다. 와, 진짜 더워서 죽을 것 같아요. 원래 멀리서 보면 희극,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라고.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고요. 그래서 아이스크림 백 개는 먹을 수 있었다는 더위입니다. 너무 더워. 너무 더워, 너무.
여기서 보면 여기 잔디가서 이쪽이
야자수 등 미국 하와이 야, 주라기 공원 같은.
사천 킬로미터 참 편하다.
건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막스마라에서 저는 예쁜 거울샷을 찍고 엄마는 원피스 예쁜 거 네 개 골라서 너무 좋아해. 오엠지 오엠지 천국이 노래 나옴. 엄마 옷을 예쁜 거 많이 사고 마리나 베이 샌즈 가기 전에 호텔로 들어가는 길입니다. 조금 걸어가서 버스 탈 거임. 밥을 아주 간단히 먹고 꼬치 먹으러 또 나왔어요.
해봐봐.
분수하고 있고 사진 찍으러 가겠습니다.
그러니까 일로 와봐.
이만. 네, 싱가포르. 어? 사실 저 야경들이 누군가 퇴근을 못해서 생긴 야경들인데 여기구나. 근데 진짜 덥긴 하다.